3과 공과 공부 시작할게요. 다윗과 아비가일. 나발에게 화가 난 다윗이 나발을 공격하러 갔어요. 이 소식을 들은 아비가일은 다윗에게 많은 선물을 주고 무릎 꿇고 앉아 나발 대신 용서를 빌었어요. 우리 지혜로운 아비가일을 찾아 동그라미 해볼까요? 여기 있네요. 아비가일의 말을 들은 다윗은 나발을 용서하고 돌아갔어요. 지혜로운 아비가일 덕분에 다윗은 죄를 짓지 않고 평화를 지킬 수 있었어요. 우리 아비가일 함께 써볼게요. 잘했어요. 넘겨볼게요. 평화를 위해 다윗을 찾아가는 아비가일이에요. 아비가일이 다윗을 만날 수 있도록 길을 따라가 볼게요. 자, 아비가일이 다윗을 향해 갑니다. 평화를 위해. 헉, 막혔네요. 돌이에요. 헉, 가시예요. 우와, 뱀이 도망가요. 우와, 여기에 다윗이 있네요. 나도 아비가일처럼 평화의 말을 해요. 평화라는 글자에 들어갈 자음과 모음을 모두 찾아 동그라미표 해보세요. 우선 평화, 여기 평화 있어요. 자, 아래서 찾아볼게요. 피읍, 평화에 있어요. 미음, 시옷, 오, 화에 오가 있어요. 화에 히읗도 있네요. 요 없어요. 여, 아, 평에 있어요. 지읒 없고요. 우도 없어요. 평에 이응이 있어요. 화에 아가 있어요. 잘했어요. 평화의 아비가일 만들기 할 거예요. 뒤에서 떼오시고 가위, 젓가락, 테이프 준비해 주세요. 먼저 오려볼게요.
오렸으면 접어볼게요. 먼저 세워서 접고 안쪽에 접고 세워서 접고 안쪽에 접고 세워서 접었어요. 그러면 이 모양이 됩니다. 뒤에 나무를 붙여볼게요. 짠! 평화의 아비가일 잘 만들었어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